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전에서 자주 등장하는 사활 문제를 준비해 봤는데요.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일 급에서 오 급 사이입니다. 이 표시된 백 전체를 잡아야 하는 문제인데, 이 얼핏 보면 이 아래쪽에 있는 흑 석점이 잡혀있는 형태처럼 보여서 쉽지 않아 보입니다. 백은 이미 중앙에 한 집이 나 있는 상태고 언제든지 이 한 점을 끊어 먹으면 또 아래쪽에서도 한 집이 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 패 없이 그냥 깔끔하게 백을 잡는 수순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러면 잠시 일시정지 눌러보시고 문제 먼저 풀어보신 다음에 저와 함께 정답 확인하도록 하시죠. 네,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 네, 이 형태는 굉장히 많은 접근이 있을 것 같아요. 단순하게 이렇게 건너가는 수를 생각해 볼 수도 있죠. 하지만 이 수는 알기 쉽게 끊어 잡히면 최소 패가 됩니다. 이렇게 두고 어, 때리면 패가 되는데, 또 백한테는 이렇게 빠져서 버티는 수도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차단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늘어진 패가 되죠. 네, 이거는 실패입니다. 그냥 잡아야 합니다. 그래서 호구 치는 수도 이제 두 번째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일단 왼쪽으로 호구 치는 수는 역시 치중 가는 수순이 좋습니다. 넘어가려고 이어주면은 차단이 되고요. 넘어가려면은 끊겨서 이 한 점이 잡히면서 중앙에 한 집, 아래쪽에 한 집이 생겨서 백이 또 살아가게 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번 호구를 쳐볼게요. 호구 치는 수도 역시 치중을 가는 순간에 어, 그냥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막아가면 차단이 되고요. 건너갈 수가 없죠. 이런 식으로 단수가 되니까. 건너가면은 하나 찔러두고 끊는 순간에 양자충에 걸려서 두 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어주면 바깥쪽으로 막아서 깔끔하게 흑이 잡히면서 백이 전부 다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형태의 정답은 바로 그냥 이어주는 수인데요. 얼핏 보면 궁도가 뭐 탄력적인 것도 아니고 굉장히 좀 투박해 보이는 수지만 지금 형태에서는 가장 단순하게 이어주는 수가 정답이 됩니다. 당연히 백 입장에서는 차단을 할 텐데 여기서 가만히 이어주는 수가 또 좋은 수입니다. 있는 순간에 아래쪽으로 건너가는 수가 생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백 입장에서는 차단을 해야 되는데 그 다음에 또 침착하게 빠져주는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수로 이제 넘어가는 수와 아래쪽에 두 집을 내는 수를 맛보기로 보는 수인데요. 막아주면 이렇게 두 집을 내고 치중을 가면은 건너가서 네, 깔끔하게 어, 살, 흙, 흙을 살리면서 백 전체를 잡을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을 지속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